건강버튼 1분만 듣고 가세요. 오늘도 건강해질 거예요. 반신욕이나 사우나 좋아하시나요? 많은 사람들이 반신욕이나 사우나에서 땀을 빼고 노폐물을 배출해 건강에 좋다고 하는데요. 오히려 당뇨 환자들은 반신욕이나 사우나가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당뇨 환자가 고온에서 반신욕을 하면 혈관이 이완되었다가 반신욕을 마치면서 체온이 떨어져 혈관이 수축하게 됩니다. 이처럼 급격한 수축은 심뇌혈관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갑자기 혈압이 떨어지면서 어지러움증을 유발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. 사우나나 반신욕으로 장시간 땀을 많이 흘리면 체내 수분이 너무 줄어 혈액 점도가 높아지므로 당뇨 환자는 장시간 사우나나 반신욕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. 당뇨 환자의 생활습관 중 운동시간도 중요합니다. 식전운동은 혈당 관리에 악영향을 미칩니다. 왜냐하면 식사 전에는 낮은 혈당으로 저혈당 상태이므로 당뇨 환자는 저혈당 쇼크에 빠질 수 있습니다. 반대로 식후 운동은 치솟는 혈당 관리에 도움을 주므로 저녁 식후 1시간 후에 가벼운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. 혈당 관리에 도움되는 생활 습관을 잘 지켜 혈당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